와, 친구들 잘 왔어.
여기는 요정토피아야.
어서와. 요정토피아, 우린 누구든 환영해요.
작은 몸집에 작은 날개 요정, 개구리도 좋은 친구죠.
화장실에서도 꽃냄새가.
아, 얘들 너무 귀엽다.
드디어 도착! 근데 나 혼자 보낼 건 아니지, 나의 쌍둥이.
내가 전에도 말했지, 스타. 난 쌍둥이가 아니야. 마르코는 이 세상에 혼자 나왔다고. 혼자!
다음.
아우.
돈은 있지, 마르코. 얼마 안 나왔을 거야.
너 혹시 돈 가진 거 있냐? 학교 매점에서 주운 가짜 동전 하나 있어. 용달 사탕 있는데 이걸 갖다 팔진지?
마르코, 돈 챙겨온 거 깜빡했지? 어쩜 나랑 똑같네.
아니, 그렇게 생각하면 섭하지!
마르코, 고기 고기 필상금.
스타 버터플라이 통신비 여기 있어요. 충분하겠죠? 그리고 <laughs> 이건 TV예요. 이러다가 피곤할 때 커피 한 잔씩 하세요.
죄송합니다만 저흰 황금과 보석만 취급해요. 없다면 금광으로 내려가 직접 캐셔야 합니다. 금광이요?
금광이요?
다음.
으아! 안녕 얘들아.
우와, 마르코, 나도 내로라하는 사고뭉친데 너는 못 당하겠다.
근데 우리가 대체 무슨 수로 황금을 캐지? 금광에 온 것을 환영한다. 다들 걱정이 들어! 아니 저기 우리가 금광에는 처음이라서 아무것도 모르. 알았어. 이제 어쩌지?
걱정 마, 쌍둥이. 이게 있잖아. 샤방샤방 레이저 뱀! 샤방샤방! 샤방!
하하하, 이게 뭔 일인가 싶지. 여기서 마법은 못 사.
그럼 우리 한판 붙자. 덤벼봐, 덤비라고.
어우, 마스터, 진정해야지. 그럼 <laughs> 우리 좋은 말로 해결합시다. 이쪽은 뮤니왕국 공주님이신 스타 버터플라이예요. 얘네 아빠가 왕이고요. 나는 왕퍼걸이다. 아, 그러세요? 네가 왕이면 난 요정왕이다. 와우, 몰라뵈서 죄송합니다. 요정왕이시여. 천만의 말씀, 왕퍼걸. 이자를 잡아가! 나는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살려줘! 여왕 폐하, 소란 피우는 광부를 대령했습니다.
정말 맛있게 생겼도다.
뭐?
특이한 지팡이구나.
이건 뚫어뻥인데?
지금 반려자가 있나?
있어! 근데 그게 뭐야?
<laughs> 재미있는 왕이네.
와우와우와, 혹시 너 나한테 빠졌어?
완전 푹 빠졌어.
와우, 와우, 아, 그런 거야? 아, 그렇구나. 그렇다면 내 친구들을 얼른 여기서 풀어주면.
저 친구 심각한 요정 배병에 걸렸나 봐.
더 있으면 안 되겠어. 친구들을 위해서라도 여기서 탈출해야 돼. 꿈깨 평생을 찾아봤지만 탈출구는 없어.
카트를 타면 되잖아요.
저기 화장실 아니었어.
지금껏 뭐한 거임?
빨리요!
경비병, 저들을 잡아!